커피믹스인 줄 알고 육수 타서 마신 썰 ㅋㅋ. 점심 먹고 나면 꼭 커피 한 잔 마셔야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그날은 좀 바빴거든요. 사무실 탕비실에 커피믹스 쌓아놓은 거 있어서 딱 하나 뜯고 종이컵에 넣고 뜨거운 물 부어서 바로 마셨어요. 근데 맛이 너무 이상한 거야. 처음엔 어? 설탕이 덜 들었나? 커피가 약하네? 이러고 두어 모금 더 마셨는데 입안에서 뭔가 다시마 향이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컵 들여다보니까 커피 믹스가 아니라 육수 분말이었어. 알고 보니까 라면 끓일 때 쓰라고 사무실 사람들이 넣어놨던 거였대. 봉지도 노란색이라 그냥 커피 믹스인 줄 알았지. 그걸 마시고 난 내 모습이 혼자 사무실에서 혼밥하는 중년 신입사원처럼 느껴졌어요. 그날 이후로는 무조건 봉지 확인합니다. 진짜 커피 한 잔도 마음 놓고 못 마시는 세상이야 ㅋㅋ.